브로, 대리 불렀어?
척키는 나.
어?
니들 맥주 한 잔씩 했다며.
여기.
오빠, 나 숙제 좀 봐줘. 딱 걸렸어. 숨어있으면 누가 모를 줄 알고?
이거 문이 왜 자꾸 저절로 열려? 에? 태풍 때문인가?
오늘부터 DJ를 맡게 된 오늘 그대와의 최화정입니다.
그렇게 DJ 하고 싶어 하더니 결국 하나 맡았네.
시간이란 뜻의 태풍 카올라가 북상 중입니다. 보기 드물게 쌍둥이 태풍인 카올라는 자정쯤 서울로 상륙할 것 같은데요. 하와이 원주민들은 카올라라는 이름의 바람이 불면 잊었던 기억이나 사라진 추억들이 돌아온다고 믿는다는군요. 여러분은 과연 어떤 과거가 돌아오길 원하세요?
아, 이게 무슨 난리야, 씨. 이 와중에도 훌륭해. 엄마! 아씨, 뭐야? 야. 순대 사장님 엄청 흥분하셨네.
음성사서함에 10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오빠, 골든컵 축하해.
야! 이 천하의 개, 너나 가만 안 둬, 이 자식. 너나 아주 죽이. 너 왜 전화 안 받? 야, 임마!
아, 일이 많아.
야, 인마 사고를 쳐놓고 왜 전화를 안 받아?
너 같으면 사고 치고 전화 받겠냐?
야, 암튼 잘 들어. 일이 생각보다 훨씬 꼬였어. 지금 작업실이지. 메시지 확인하는 대로 무조건 피해. 거기 있으면 절대 안 돼.
안 되긴. 되거든.